외부 세계는 순간순간 달라진다. 그러나 당신의 참 자아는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고요하게 정지해 있는 하나의 점이다. 당신이 그 점에 깊이 침잠하면 혼란한 변화의 물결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다. 당신은 상황에서 순간을 분리할 필요도 없다. 상황과 순간은 이미 별개이기 때문이다. 현재라는 순간을 에워싼 상황은 불쾌하고 고통스럽거나 유쾌하고 즐거울 수 있다. 그러나 전자든 후자든 상황은 발생하고 사라지기를 반복한다. 그것은 곧 지나간다. 하지만 언제나 현재로 존재하는 지금은 영원히 머문다. 사람들은 흔히 삶은 고통이며 결코 피할 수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어떤 고통은 그것이 우리의 생각이 만들어낸 이상 얼마든지 피할 수 있다. 직업상 나는 극심한 만성통증 환자를 많이 만나는데 그들 중 몇몇은 실제로 현재의 순간에서 상황을 분리하는 법을 터득하자마자 기적처럼 통증이 사라졌다. 시간을 초월함으로써 시간 안에서 태어난 고통에서 벗어난 것이다. 이 경험은 내게 어떤 극단적 상황이라도 초월할 수 있다는 가르침을 주었다. 상황을 초월하려면 새로운 형태의 의식을 갈고 닦아야 한다. 항상 현재 상태에 초점을 맞추고 매 순간에 온전히 집중해야 한다. 많은 사람이 현재 상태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자신의 경험을 덧붙인 과거나 미래 상태로 현재를 재단한다.
과거나 미래가 그들의 집중력을 분산시킨다. 그러나 현재에 관심을 모으면 당신은 지금이라는 순간의 충만함에 흠뻑 젖을 수 있다. 어떤 사람은 호흡에 집중하거나 만트라 명상으로 잠시 마음의 평화를 경험하지만 곧바로 이전의 분주한 마음으로 되돌아가곤 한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관심을 집중하는 단순 모드로 진입하라. 마음의 분주한 행위 말고도 우리가 관심을 집중해야 할 영역은 많다. 당신의 감정과 호흡, 몸의 감각을 비롯해서 주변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방법도 있다. 이 밖에 앉거나 걷거나 먹거나 하면서 몸을 움직이는 행동도 마음챙김 대상이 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애써 노력하거나 고군분투하지 않는 것이다. 당신이 무엇에 관심을 기울이든 그것이 당신을 현재의 순간으로 인도하여 현존의 경험을 일깨울 것이다. 이를테면 당신은 거룩한 사람과 가까이 하는 것만으로도 지극한 거룩함을 경험할 것이다. 이는 함께 존재함에서 비롯된다. 존재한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 평온과 사랑, 기쁨, 안정 같은 감정을 누리기에 충분한 조건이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런 경험을 놓치곤 한다. 어떤 생각이나 감각이 떠오르자마자 그것을 평가하거나 분석하려고 무턱대고 덤빈다. 그럴 때마다 현재라는 순간은 사라지고 그 자리는 잡다한 생각이 차지하게 된다. 현재에 존재하는 것은 별다른 노력을 바라지 않는다. 우리는 존재하고자 어떤 노력도 할 수 없으며 그저 존재할 뿐이다.
당신이 마음 챙김을 익히면 행복한 존재함을 가능하게 하는 자질이 평생 당신과 함께할 것이다. 당신은 마음이 산만해질 때마다 산만해졌다는 사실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만으로 현재로 돌아올 수 있다. 마음 챙김은 마음을 비우는 것과 무관하며 무언가를 점검하는 것도 아니다. 지나친 집중이나 긴장을 바라지도 않는다. 그것은 가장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상태로서 당신의 본질보다 더 편안한 상태는 없다. 당신은 마음을 어지럽히는 행위를 관찰하고 그것을 떠나보내는 것만으로 간단하게 본질로 들어갈 수 있다. 쉽게 오는 것은 쉽게 간다라는 속담은 참으로 심오한 영적 의미를 갖는다. 오가는 것은 진정한 당신이 아니다. 진정한 당신은 시간의 덫을 넘어 존재하는 희열이다. 나는 이렇게 현재를 산다. 나는 과거나 미래를 덧칠하지 않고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본다. 현재 상황은 나를 현재라는 순간으로 인도한다. 그것은 과거의 상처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벗어나 있다. 내 앞에 펼쳐진 현재 상황에 집중함으로써 나는 마음가짐을 보다 편안하고 긍정적으로 바꾼다. 그것은 내 자신을 현재의 순간에 머물도록 허락한다. 나는 마음이 흐트러질 때마다 진정한 내 모습에 집중한다. 나의 참모습은 늘 분주한 마음의 움직임이 아니다. 마음이 쉴 새 없이 제잘거리는 이야기도 아니다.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에 대한 환상도 아니다. 나는 언제나 지금 또 영원히 존재하는 정지된 점이다.
마음속 정신없는 생각을 중단하면 나는 곧 다시 마음을 모아 고요하게 정지된 참 자아로 돌아올 수 있다. 이제 나는 현재의 순간에 집중해서 그것이 품고 있는 충만함을 만끽한다. 나는 현재 상황과 현재 순간을 분리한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나는 그대로 남아있다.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이 계속되면 나는 조용한 곳에서 흐트러진 나를 다시 추스른다. 당장 그것이 불가능하면 나는 상황이 허락하는 대로 실천할 것을 다짐한다. 마음 챙김은 삶의 최우선 목표가 진정한 나로 현재를 사는 것이라는 사실을 떠올리는 것이다. 그럴 때마다 나는 현존의 충만함을 만끽한다. 모든 영적 수행의 여정은 두 가지로 이루어진다. 장애물을 치우는 것과 깊은 내면의 의식에 도달하는 것이다. 자신의 자리가 관찰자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한다. 그러면 당신은 안정되고 영민하고 유연해져서 최고 수준의 행동을 할 준비를 갖출 것이다. 관찰자가 되는 건 복잡한 일이 아니다. 그저 중단시키기만 잘하면 된다. 다른 많은 사람처럼 당신도 관찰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자신과 함께 가만히 있는 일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럴 경우 호흡을 관찰해보라. 조절하겠다는 어떤 의도도 버리고 그저 조용히 호흡에만 집중하라. 조금씩 호흡이 느려지는 걸 느낄 것이다. 호흡은 우리 몸을 이끄는 견인차로 의식의 움직임을 비추는 섬세한 신체적 반응이다.
호흡에는 마음속 감정이나 반응이 그대로 드러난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기를 가만히 관찰하다 보면 당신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집중되는 걸 느끼게 된다. 어수선하던 생각이 안정되고 외부 스트레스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다. 이 상태에 이르면 당신의 파동은 내면의 자아가 보내는 파동과 같아진다. 일단 진정한 평온이 무엇인지를 경험하면 당신은 최고 수준의 감정에 가까워질 수 있다. 최고 수준의 감정은 사랑의 경험을 떠올리는 것으로 성취된다. 이 감정에 확실히 접속하면 내면의 의식에게 인도해 줄 것을 요청하라. 아마 창의적인 통찰력과 깊은 이해심을 보내줄 것이다. 내면의 의식에 가 닿는 일은 흔히 우연이나 예기치 않던 사건의 형태로 증명된다. 그러나 이는 우리가 보상, 야망, 불안, 자만 등 거짓 자아의 잘못된 인도에 따르는 일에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으로 참 자아가 거짓 자아의 통제가 잠시 느슨해진 틈을 타 우리에게 자신의 존재를 일깨운 것이다. 이처럼 깊은 내면의 의식은 어떤 경로로든 끊임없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나는 이렇게 내면의 세상에 주목한다. 나는 지금의 경험이 아무리 불편하고 불쾌하더라도 최고의 의식으로 그것을 대한다. 나는 진정한 나와 접속하고 내 안에서 사랑이라는 최고의 감정을 발견하고 내면의 의식에게 내 행동을 올바로 인도하도록 부탁한다. 나는 어떤 사람이나 상황에 분노하거나 대적할 때마다 실상은 내 자신과 싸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무언가에 저항한다는 것은 과거의 상처가 만든 반응이다.
이런 분노를 그만둘 때 비로소 나는 자신을 치유하고 우주의 흐름에 순응하게 된다.